자, 우리 앞뒤 옆에 분들과 한 번 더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이 내 곁에 있어 마음이 놓입니다. 자, 저는 오늘 일어나라 한번 따라해 주시겠어요? 일어나라! 이 정도 가지고 못 일어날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일어나라! 라는 제목으로 성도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예, 할렐루야, 아멘. 예. 이천십 년도 제가 서울 서초구에서 사역할 때 일인데 아직 전도사로 사역할 때 일이에요. 목사 안수 받기 전인데 한 남자분이 교회로 들어오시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들어오시자마자 하시는 말씀이 교회 밖이 너무 예뻐서 교회 안은 어떤지 궁금해가지고 한번 들어와 봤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혹시 차 한잔 하실 시간이 있으신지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시간이 있다고. 그래서 저희 카페에 모시고 그분과 함께 대화를 나눴는데 이분이 본인 소개를 하시는 거예요. 제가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용복 집사라고 합니다. 아, 그러시냐고요. 그래서 그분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간증을 하시는데 본인이 원래 예수를 안 믿던 사람이래요. 예수를 안 믿고 세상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가운데서 세상에 누릴 건 다 누리고 살았대요. 그런데 이 이용복 집사님의 부인 되시는 분은 그 교회 여의도 순복음교회 집사님이란 말이에요. 근데 신앙이 굉장히 좋으세요. 그래서 이 남편에게 매주같이 교회 가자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매주같이. 우리 같이 교회 가자. 그런데 이 남편분은 계속 거절을 해요. 안 가겠다고. 안 가겠다고. 난 아직도 세상에 누릴 게 너무 많고 세상 것들을 버릴 수가 없다고. 그래서 그날도 이 사고 난 날이에요. 그날도 오토바이를 타고 이제 운전하고 가다가 큰 사고가 났어요. 큰 사고가 나가지고 병원 응급실에 입원하게 되셨는데 며칠이 돼도 깨어나질 않는 거예요. 그리고 며칠 뒤에 이분이 지금 식물인간이 되셨다고 판명을 받게 되신 거예요. 하나밖에 없는 남편이, 물론 남편은 하나밖에 없을 수밖에 없죠. 네. 근데 이 남편이 지금 병원에 입원해 있고 그리고 식물인간 판정을 받게 되신 거예요. 마음이 얼마나 아프시겠어요, 이 여자 집사님이. 그런데 거기서 이 여자 집사님이 낭망하고 쓰러지고 절망하고 가만히 있었을까요? 아니요. 절대 주권자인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를 드리고 혼자 기도하기 힘들고 어려울 때면 또 교회 식구분들한테 같이 기도 제목을 나누는 거예요. 우리 남편 이용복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기도해달라고. 의사 선생님은 지금 식물인간으로 계속 살게 될 거라고 얘기를 했지만 몇 년이 될지 모르지만 그 얘기를 들었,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여자 집사님은, 부인 되시는 집사님은 결코 포기할 수 없었어요. 포기는 어떨 때만 쓰는 말일까요?
김장 담글 때 한 포기, 두 포기, 세 포기, 네 포기 이럴 때만 쓰는 말이죠. 포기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같이 구역 식구들하고 합심해서 기도를 드려요. 그리고 매일같이 이 병원에 와가지고 남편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주무르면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제발 우리 남편 일어나게 해달라고. 일어나게 해달라고. 일 년이 지났어요. 이 년이, 삼 년이, 사 년이, 오 년이, 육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이 부인 집사님은 포기를 안 해요. 그리고 칠 년이 됐어요. 칠 년이 됐는데 그날도 기도를 하는데 남편 손이 바르르 떨려요. 바르르 떨려요. 그리고 왼쪽 손도 바르르 떨리고, 그리고 며칠이 지나서 조금씩 조금씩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병상에서 내려와요. 그리고 혼자 걸어요. 혼자 걷고, 그리고 그분이 혼자 걷고 있는 그 시점에 저희 교회에 오게 되신 거예요. 예, 저희 교회. 그리고 정확히 얘기를 해서 몇 년이 지난 다음이죠. 집사 직분을 받았으니까. 근데 몇 년이 지난 다음에 오셨는데 이분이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우리 부인이 포기했으면 난 지금 일어나지 못했을 거라고. 그냥 계속 식물인간을 살다가 예수를 만나보지도 못하고 천국에 가지도 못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요, 모든 사람이 포기해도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셔요. 그 하나님을 여러분들 믿고 의지하고 계신가요? 어떤 절망 가운데, 낭만 가운데 상황이 점점 어려워지고 계신가요? 그런데요, 하나님은 지금도 지켜보고 계심을 여러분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요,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가 거의 포기할 그때쯤 오시잖아요. 그때쯤 오셔가지고 짜잔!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룩하여 주신 분이시잖아요. 그 하나님 더욱더 신뢰하셨으면 좋겠고, 그 하나님 더욱더 믿고 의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요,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오늘 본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이 일어나라 그 뜻 가운데는 잠자는 자들, 영적으로 아직 깨어있지 못한 자들, 아직도 현실에 안주하며 절대 주권자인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기보다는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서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지금 각성하라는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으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영적으로 일어나서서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으셨던 은혜를 날마다 곱씹으며 살아가시기 바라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겠노라고, 내가 수원 영락교회에 무엇을 하여서 하나님께 기뻐함을 드려줄 수 있을까를 생각하고 다시 한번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워가지고 영적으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수원 영락교회 더욱더 굳건히 세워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각지도 못했던 하나님의 역사를 반드시 이룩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나인이라는 성으로 가게 되시는데 이 땅 가운데 가장 낮은 곳에서 태어나셨어요. 누추한 곳, 베들레헴 그 마읍과 말구에서 태어나셨단 말이에요. 하늘의 왕 되신 분이 이 땅 가운데 가장 천한 곳에서 태어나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분이 삼십 년 동안 공생애를 준비하셔요. 자신의 삶이 아니라 자신의 뜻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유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 그래서 공생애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나인이라는 성으로 가게 되죠. 그런데 우리 십이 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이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이제 한 청년이 죽게 되셨는데 예전에는요, 한 사람이 죽게 되지만 동네 사람들이 그 상여를 메고 그 뒤를 다 쫓아갔잖아요. 다 쫓아갔잖아요. 그래서 오늘 본 말씀에 보면 그 내용이 지금 기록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십삼 절에 보니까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지금 여러분요, 이 과부는 유일한 아들이란 말이에요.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아들이 지금 삶을 다 누리지도 못하고 죽게 되어졌어요. 얼마나 그 가슴이 아플까요? 그 가슴이 아픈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이 과부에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울지 말라고. 울지 말라고. 내가 내 눈물 닦아주겠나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요한복음 사 장에 보면 한 여인이 이야기가 나오게 되는데 사마리아 여인이에요. 그런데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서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에서 나라가 멸망을 당하게 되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앗수르 사람들이 사마리아 땅에 가서 살게 되죠. 그래서 혼족이 되게 되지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앗수르 사람들과 동침을 하게 되지고 그 사이에서 자녀가 태어나게 되지고, 그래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사람 취급도 안 해요. 그냥 개 취급하는 거예요. 멸시 천대를 받게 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잠자는 그 정오 시간에 나와서 물을 기르러 온 거예요. 그 사마리아 여인이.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셔요. 이 물을 먹는 자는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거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성도 여러분들, 우리요, 이런 물 말고요, 주께서 부어주시는 생수를 공급받으셨으면 좋겠어요. 매일같이 생수를 공급받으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지 내 영이 살게 되지는 거예요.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로마서 팔 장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우리는 육의 사람이 아니거든요. 영의 사람이거든요. 육신의 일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생각하나니 영의 일을 생각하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한다고 기록되어 있고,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계속 내가 육신의 생각을 하게 되지면 그 생각과 내가, 생각에 내가 몰두하게 되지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내게 주신 성령님이 살지 못하도록 계속 육신의 생각에 빠지게 되진단 말이에요. 마귀가 가장 좋아하는 일들을 우리가 생각하게 되진다는 것이죠. 그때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물리치시기 바랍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내 속에 들어와서 육의 생각을 하게 되지는 더럽고 추악한 마귀 썩 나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할 때 우리가 육의 생각으로 육신의 일을 쫓는 자가 아니라 영의 생각으로 영의 일을 쫓는 사람으로 살게 되진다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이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를 만나게 되신 거예요. 예수를 만나게 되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셔요. 하나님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그리고 이 여인이 예수를 만난 다음에 여기저기 다니면서 예수를 증거하게 되죠. 여러분 예수님 만나셨나요? 예수님 만나셨나요? 어디 가든지 예수님을 증거하고 계신가요? 갑자기 목소리가 죽고. 누굴 만나든지 예수님을 증거하고 계신가요? 예, 좀 목소리가 커졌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전에 섬기던 교회 권사님들 모시고 매일 새벽에 이제 차 운행을 하고, 그리고 저녁에도 이제 겟세마네 기도회라 가지고 저녁 여덟 시부터 어 이제 권사님들 모시러 다녀요. 모시러 다니는데 제가 한 석 달 정도 지났는데 매일같이 내가 어제는 콩나물 무침을 했는데 좀 짰어. 어제는 멸치조림을 했는데 그 엿, 엿이 좀 조금, 조금 들어간 것 같아. 그 맛이 없더라고. 그리고 오늘은 내가 누구하고 뭘 먹으러 갈 거야. 이런 얘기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석 달 동안 참고 참다가 한마디 했어요. 제 권사님들 죄송한데 매일 그 먹는 얘기만 하지 마시고 누구를 전도를 했는데 그 사람 전도되게 해달라고 기도 좀 해달라고 그런 얘기 하시면 안 될까요? 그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예. 성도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매일 여러분 누구하고 대화하실 때 이 내가 누구를 전도하고 있는데 같이 기도해달라고 얘기하고 계신가요? 아, 갑자기 분위기가 숙연해지고 이런 분위기. <laughs> 예. 어, 어, 말씀을 드리면서 이 일어나라고 전도하고 조금 묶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어제 그 놀라운 일을 하나 체험해가지고 같이 나누고 싶어요. 어제 새벽에 이제 기도를 드리는데 제가 일월 이십칠일 날 그 교사 세미나 한 다음에 저기 지동시장 가는 길에 온담 뷔페라는 곳에 있어요. 온담 뷔페 아시나요? 예. 거기 가서 이제 교사 여러분들하고 식사를 하는데 다 가셨어요. 다 가시고 며칠 안 남아서 이제 마지막으로 식사를 하고 있는데 우리 맞은편에 초, 초등학생 같은 아이하고 네 살하고 한 두 살 정도 되는 아이가 앉아 있는 거예요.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실례지만 몇 학년이냐고. 그랬더니 이제 중학교 일 학년 올라간다고. 제가 중등부를 담당하고 있어요. 얼마나 기뻐요. 전도 대상자가 바로 제 앞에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한테 얘기를 했어요. 이름이 어떻게 되니? 학교는 어떻게 되니? 물어보고 그 아빠도 옆에 같이 계셨는데 그 사장님이 야, 니네들 다 그 수원 영락교회 가 이렇게 얘기를 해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 아이가 안다율이라고 안주영 안수집사님 딸이, 딸이 있어요. 그 친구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다율이한테 물어봤어요. 그 아이 전화번호 있느냐고 그랬더니 없다고 그러는 거예요.
제가 그 아이 전화를 못 받았거든요. 얼마나 안타까워요. 그래서 어제 새벽 기도하는데 그 아이가 계속 떠오르는 거예요. 그리고 어제 우리 중등부 친구들하고 다섯 시에 전도하러 나갔는데 이제 지동시장 쪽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내려, 내디뎌요. 근데 그때 봤던 그 얼굴, 온담 뷔페에서 같이 봤던 그 얼굴, 그 얼굴이 대각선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아이한테 갔어요. 안녕, 잘 지냈니? 어, 미안한데 내가 다율이한테 전화번호 있는 줄 알고 너한테 전화번호 안 물어봤는데 혹시 전화번호 좀 가르쳐 줄 수 있니? 전화번호를 가르쳐 줬어요. 그리고 그 아이가 이제 제 전화번호를 적고요. 이제 만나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얼마나 감사하던지. 그래서 저는 어제 또 살아계신 하나님을 한번 체험하게 되셨습니다. 어떻게 약속해서 만난 것도 아니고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그 시간에 그곳에 딱 떨어뜨려 주신 거예요. 그리고 만나게 해주셨는데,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들 지금 영적으로 죽은 자들이 있어요. 깨어있지 못한 자들이 있고요. 마음에 상처받아가지고 교회를 안 나오고 지금 계속 현실에 머물러 있는 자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분들 그냥 두실 건가요? 그분들 살려내셔야 되지 않을까요? 그분들 살려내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이십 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한 분 한 분에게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뜻이 있다는 것이죠. 복음의 씨앗을 뿌리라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보면 오직 성령이 각성에서 내게 증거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맡기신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 여러분들 찾으셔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드리실 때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떠올리게 하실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게 하실 거예요. 지금 주님 존전에 나오지 아니하고 세상 가운데 사는 자들, 세상 가운데 살다가 주님 곁으로 올 자들 있고요. 주님 전에서 살다가 지금 세상 가운데 나가 계신 분들 계세요. 어제 전도를 하다가 한 분을 만났는데 이분이 예전에 교회를 열심히 다니셨대요. 그런데 죄송합니다 권사님들, 어떤 권사님한테 상처를 받아가지고 지금 십몇 년째 교회를 안 나간다고.
그 얘기 듣고 제가 정말 가슴이 아팠어요. 죽은 자잖아요. 죽은 자. 이름을 여쭤봤는데 가르쳐 주시지 않더라고요. 여러분, 우리요, 죽은 자 깨웁시다. 죽은 자 깨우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나 혼자만 천국 가면 될까요? 우리 모두 같이 천국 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하나님께서 이미 예비하신 자를 붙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예비하신 자 소중히 생각하시고, 그리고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어가지 못하도록 악한 것들이 계속 막고 있거든요. 끄집어내실 수 있도록 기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명하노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도록 하는 더럽고 추악한 마귀야, 썩 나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그렇게 기도드릴 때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떠나간 역사가 반드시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십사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은 사람이에요. 죽은 사람인데 오늘 예수께서요 어디에 손을 대셨다고요? 관에 손을 대심에, 그리고 예수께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믿으셨다는 거예요. 청년아 일어나라! 한번 크게 외쳐볼까요? 청년아 일어나라! 그 다음에 어떻게 됐을까요? 십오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할렐루야. 죽었던 자가 일어났대요. 죽었던 자가. 이게 가능한 일일까요? 그런데 주께서 하시면 불가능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없는 것을 있게 하시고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떤 각종 질병 가운데 고통받고 계신 분 계신가요? 또한 영적 질병으로 고통받고 계신 분 계신가요? 가슴에 손을 얹으시고 그리고 머리에 손을 얹으시고 주께 기도드리시기 바랍니다. 주께서는요 암도 치료하신 분이세요. 그리고 죽은 자도 살리신 분이시라는 것이죠. 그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열왕기상 십칠 장 십칠 절로 이십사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 십칠 절로 이십사 절 말씀. 십칠 절로 이십사 절, 열왕기상 십칠 장 십칠 절로 이십사 절 크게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일 후에 그 집 주인 되는 여인의 아들이 병들어 중세가 심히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진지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이여 사람이여 당신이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엘리야가 그에게 그의 아들을 달라 하여 그를 그 여인의 품에서 받아 안고 자기가 거처하는 다락에 올라가서 자기 침상에 누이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또 내가 우거하는 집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사 그 아들이 죽게 하셨나이까 하고 그 아이 위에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 아이의 혼으로 그의 몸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의 소리를 들으심으로 그 아이의 혼이 몸으로 돌아오고 살아난지라. 엘리야가 그 아이를 안고 다락에서 방으로 내려가서 그의 어머니에게 주며 이르되 보라, 네 아들이 살아났느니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죽은 아이가 살아나게 되셨어요. 엘리야가요, 그 입에 입을 그리고 눈에 눈을 대고 그 아이에게 안수하게 되셨을 때 살아났나요? 안, 안 살아나게 되셨나요? 아니요. 첫 번째는 못 일어나게 되셨어요. 그런데 두 번째 똑같이 하니까 이 죽은 아이가 살아나게 되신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는 사람에게는 죽은 자도 살아나게 하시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영으로 함께 살아가고 계신가요? 우리 하나님 영으로 함께 살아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열왕기하 사 장에 보니까 사 장 삼십이 절로 삼십칠 절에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엘리사가 집에 들어가 보니 아이가 죽었는데 자기 침상에 눕혔는지라. 들어가서는 문을 닫으니 두 사람뿐이라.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고 아이 위에 올라 엎드려 자기 입을 그의 입에, 자기 눈을 그의 눈에, 자기 손을 그의 손에 대고 그의 몸에 엎드리니 아이의 살이 차차 따뜻하더라. 엘리사가 내려서 집안에서 한번 이리저리 다니고 다시 아이 위에 올라 엎드리니 아이가 일곱 번째 제하고 하고 눈을 뜨는지라. 엘리사가 게하시를 불러 전에 저 수넴 여인을 불러오라 하니 곧 부름에 여인이 들어가니 엘리사가 이르되 내 아들을 데리고 가라 하니라. 여인이 들어가서 엘리사의 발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고 아들을 안고 나가니라. 할렐루야. 죽은 아이가 또 살아나게 되셨어요. 엘리야에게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이 이 엘리사에게도 역사해 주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기적을 바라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영으로 깨어서 기도드리는 사람들이고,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역사를 사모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 우리 하나님께서 이미 역사해 주신 것을 바라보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바라보는 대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거든요. 그 하나님 더욱더 믿고 신뢰하셨으면 좋겠어요. 내 믿음대로 된 역사가 일어나게 되진다는 것이죠.
반드시 그러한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본문 누가복음 칠 장으로 돌아와서 십육 절 십칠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죽은 자가 살아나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게 되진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각 가정에 일어나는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잖아요. 그러면요, 여러분 곁에 있는 사람들, 안 믿는 사람들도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지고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되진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 마음에도 하나님 믿고 싶은 마음이 들까요, 안 들까요? 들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각 개인 각 가정 사업장에 기적과도 같은 일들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분들에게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나타내 보여지게 되지고 구원의 역사로 일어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에 보면은 유두고라는 청년이 나오게 되시는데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듣다가 이가 삼 층에서 떨어지게 되죠. 그런데 그 순간에 모든 사람들이 그 아이가 죽은 줄 안단 말이에요. 그 청년이. 그런데 그 순간에 바울이 어떻게 했을까요? 그 아이를, 그 청년을 안수하고 이 아이에게 아직, 이 청년에게 아직 숨이 붙어 있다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그 청년이 죽은 자가 일어나게 되지고 많은 사람이 위로를 얻게 되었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리고요, 하나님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셔서 수없이 많은 기적과 이적을 행하셨는데, 여러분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셨던 일들 여러분들 하나씩 하나씩 곱씹어보고 또 곱씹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분이 행하셨던 일들을 날마다 묵상하셨으면 좋겠고, 우리가 기적과 이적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어떠한 삶을 사셨는지 여러분들 날마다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분이 죽은 자들 살리셨잖아요. 영적으로 죽은 자들도 살리셨단 말이에요. 각종 질병 가운데 있는 자들도 그 병을 다 놓임받게 하셨지만 그분께서는 천국복음을 전파하셨단 말이에요. 가르치시고 천국복음을 전파하시고 그리고 병든 자를 고치셨잖아요. 우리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고 계신가요? 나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천국 가는 그날까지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께 가셨던 그 길 나도 가겠습니다. 그런 믿음 결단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니, 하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간에도 여러분 곁에 주님 전에 계시다가 세상 육신의 정욕 가운데 사신 분들 계시고 마음의 상처를 받아서 교회를 떠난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예수를 알지 못하는 분들, 영적으로 죽은 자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분들을 우리 살려야 되지 않을까요? 일어나게 해야 되지 않을까요?
갈렙은요, 나이 사십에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을 받았어요. 그런데 그 비전을 사십오 년 동안이나 품고 있었단 말이에요. 사십오 년. 나이 팔십오 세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 산지를 내게 달라고. 여호수아 십사 장 십 절에. 그 비전을 그 마음에서 제할 수가 없었단 말이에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무언가 뜨거운 감정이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예수를 위한 일이라면 내가 목숨까지도 바칠 수 있다는 그런 뜨거운 감정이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먼저 일어나셔야 돼요. 우리 일어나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실에 안주하지 마시고 내가 일어나가지고 온전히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겠습니다. 주의 날 영광을 생각하겠습니다. 저 죽은 자를 제가 살리겠습니다. 그런 믿음의 결단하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다 가기 전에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그 영적으로 죽은 자들을 살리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어디로 인도해야 될까요? 수원영락교회. 여러분 앉아 계시는데 수원영락교회거든요. 수원영락교회로 인도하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할 때 우리 빈자리가 다 채워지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지 여러분 기대하고 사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돌아가신 발걸음에 하나님 아버지, 제가 더욱더 영적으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잠자는 제 영혼을 깨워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그 죽은 자를, 영적으로 죽은 자를 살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제가 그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다시 주님 전으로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그들과 함께 천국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드리면서 우리가 죽은 자를 하나하나씩 살리게 되실 때 우리 수원영락교회 하나님께서 생각지도 못한 일들을 베풀어 주실 것이고 크나큰 부흥의 역사를 반드시 맞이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함께 찬양드리도록 하겠습니다.